왜? <laughs> 짱구야, 너도 일어났어? 짱구도 자고 있으면 일어났네. 아이고, 피곤해. 나 못 알아봐? 응? 날 못 알아보겠어? <laughs> 아이고, 자는 거 깨웠어. 가라. 산책 가야지. 이리 와. 이거 뿌리고 가야지, 산책. 응. 잠깐만. 아이고, 잘하네. 이리 와. 아, 이거 뿌리고 가야지. 얼른 와. 여기서 뿌릴 거야? 응, 응. 잠깐만, 좀만 있어. 뒷다리도 뿌리고. 이리 와. 좀만 더 뿌리면 돼. 좀만 더 뿌리면. 어, 이쪽 반대편 뿌려야지, 이제. 반대편 뿌려야지. 반대편. 반대편. 이쪽, 옳지. 엉덩이. 엉덩이 뿌려야 돼. 엉덩이. 빨리 와. 엉덩이. 어. 아이고, 힘들다. 그지? 산책 가려면 힘들어, 우리 가을이가. 빨리 앉아. 앉아. 응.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장갑 끼고. 가자. 기다려. <laughs> 과자를 하나 풀어줬더니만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요. 가자. 자. 응. 없어. 먹어. 어머! 병아리 또 태어났어. 또 태어났어. 네가 낳았어? 네가 부화시켰어? 어머, <laughs> 병아리 또 작은 병아리들이 태어났어. 어, 세상에. 삐아가. 어머나. 엄마 따라가는 것 봐. 삐아, 귀여워라. <laughs> 저, 저 병아리들은 태어난 지 며칠 된 병아리들이고. 얘들 많이 컸어요. 지금 엄청 많이 컸어. 짱구야. 아이고, 이 병아리들도 봐. 먹는다고. 아이고, 세상에. <laughs> 아이고, 이 병아리들 과자 먹는다고. 아유, 짱구야. 아이고, 덥다. 그지, 가을아. 엄청 덥네, 날씨가.
<laughs> 아휴, 찬찬히 걸어다녀. 더워. 아휴, 벌써 지친다. 벌써 지쳐. <laughs> 데리러 왔어? <laughs> 가자. 여기서 안 오면 한참 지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그러다가 그래도 안 보이면 와서 데리고 가요. <laughs> 기다리고 있어? <laughs> 내가 안 와? 아휴. 너처럼 그렇게 빨리 못 걸어. 안 보이죠? 근데 많이 열렸어. 그지 가을아? 호두나무에 호두가 많이 열렸지? 가을이가 사라지면 내가 안 따라가 볼게요. 그럼 나한테 와서 키스하고 가요. <laughs> 입 한번 맞추고 왜 안 따라와? 이러고 하고 있어. 아유. 희끗 한번 보고 나오는 거 보고 확인하고 갔어요. 안 따라오니까 쳐다보고 있죠? 에이, 깔따구만 왔다 갔다 하고 있네. 우리 가을이가 오는 게 아니라 깔따구만 와. 나타났어. <laughs> 왜 안 오냐고? 한번 입 맞추고 가요. 엥? 엥? 일로 가버리는 거야? <laughs> 내가 의도했던 거하고 틀린데, 가을아? <laughs> 별일 없어? 산속 별일 없어, 가을아? 어, 방한사님 오셨어. 응? 누군지 몰랐다가. <laughs> 오셨슈? 하고 그 쿨하네, 우리 가을이. 가을이 쿨해요. 그지? <laughs> 왔어? 가을아, 못 가겠어?
힘들어? 가자. <laughs> 이 산 저 산 몇 번을 뛰어다녀서 우리 가을이가 지쳤어, 지쳤어. 앉아 쉬겠다는니다. <laughs> 난 가을이보다는 안 지쳤지롱. 니처럼 그렇게 안 뛰어다녀서 안 지쳤지롱. <laughs> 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헐떡헐떡 거리는 소리가. 간다. 어머. 뛰어다니지 마. 걸어다녀. 내려가, 글로, 글로 내려가. 글로 가, 가을이. 우리 가을이가 이쪽으로 갈지 저쪽으로 갈지 마을로 갈지 묘 있는 쪽으로 갈지 지금 몰랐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디로 가냐고. 가. 응. 가. 가지마, 가을아. 아래쪽으로 가, 내려가. 아래쪽으로. 거기 내려가지 말고. 어. 여기에도 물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내려가려고. 비가 와가지고 여기도 물이 꽉 찼어요. 근데 저기는 좀 위험할 것 같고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아. 열 한여름에 여기 수영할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비빌라고. 더우니까. <laughs> 아이고. 자, 묶고 가자, 가라. 일로 가. 일로 가지 마. 가을 이리 와.